미국을 여행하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팁을 빼놓을 수가 없죠. 팁 문화가 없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디서 얼만큼의 팁을 내야 할지 난감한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미국인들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국 문화라 익숙할 것 같지만 현재 미국인들의 삼분의 이가 팁에 대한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고 하죠. 평생을 팁을 내면서 살아온 그들조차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현재 미국의 팁 문화는 통제불능의 상태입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십칠 세기 영국에는 시중을 든 하인들에게 약간의 돈을 주어 자신의 부와 관대함을 과시하려는 귀족들이 있었는데요. 이것이 하나의 문화가 되어 내려오다가 십구 세기 중반 유럽을 방문한 미국인들의 눈에 띕니다. 남북전쟁 이후 계층의식에 젖어있던 부유한 미국인들은 유럽 귀족들의 생활을 동경하고 따라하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 팁은 가난한 이들에게 베푸는 가진 자의 선진적인 매너로 비쳤죠. 하지만 미국으로 수입된 팁 문화는 원래 목적과 다르게 임금으로 변질되어 갑니다. 값싼 노동력을 원했던 업주들은 노예제도가 사라지자 백인 대신 흑인을 종업원으로 고용하기 시작했고, 노예 출신들에게 월급을 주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 임금 대신 손님에게 팁을 받아 생활하도록 한 것이었죠. 이런 형태의 팁 근로자가 천구백십 년에는 전체 근로자의 십 퍼센트에 이르면서 미국 사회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 시민들도 팁 제도를 환영했을까요? 팁은 유럽에서도 태생부터 잡음이 많았는데요. 팁 요구 액수가 점점 과도해지자 영국에서 폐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으며, 미국에서는 유럽의 귀족 문화가 평등을 강조하는 미국에 침투한 것에 지식인들이 불쾌함을 드러냈습니다. 작가인 윌리엄 스콧은 팁은 민주주의의 치명적인 적이라고까지 했죠. 미국의 여섯 개 주는 팁 금지법을 통과시켰고 유럽의 많은 국가들에서도 팁 관행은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십구 년 미국에서 금주법이 통과되면서 주류 판매로 인한 수익이 사라진 식당들이 직원들의 임금을 지불하기가 어려워지자 이를 해결할 방법으로 팁이 부활하게 됩니다. 계급 관계에서 탄생한 팁 문화는 어쩔 수 없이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사이에 권력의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팁을 받는 입장에서는 손님의 갑질에도 소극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팬데믹 기간 동안 종업원의 마스크 착용 요구에 고객들이 팁을 거부하는 일이 꽤 발생하기도 했죠. 또한 미국 전체 팁 근로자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여성들 중 상당수가 성희롱을 당했다는 조사 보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팁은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고 있을까요? 팁 금액이 가장 높다는 미국의 식당들은 세계 어느 곳보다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할까요? 코넬 대학의 조사에 따르면 팁 액수의 증가에 따른 서비스 효과는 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기대하며 팁을 준다기보다 최악의 서비스를 피하기 위해 준다는 게 맞는 표현이죠. 이런 이유 때문인지 팁 액수는 외모나 인종, 성별 등 서비스와는 무관한 외부 요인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여기서 잠깐 다른 나라의 경우를 볼까요? 보통 서유럽에선 십 퍼센트 정도의 팁을 주거나 그보다 낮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으며 북유럽이나 호주는 팁 문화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우리나라와 일본은 아예 팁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일본에서 팁을 주는 것은 자칫 무례한 행위로 보여질 수 있으며 우리나라는 식품위생법상 메뉴의 최종 가격만 표시하도록 되어 있고 별도 요금을 요구할 수 없기 때문에 드물게 팁이 등장하는 뉴스에 사람들의 부정적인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팁이 의무적입니다. 만약 영수증에 포함된 팁을 내지 않으면 단순히 종업원이 얼굴을 찡그리거나 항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경찰을 부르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까지 팁에 목을 매는 이유는 팁크레딧 때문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미국은 팁을 받는 근로자의 경우 임금을 주지 않아도 된다는 공정노동기준법을 제정하였고 천구백육십육 년엔 한 달에 삼십 달러 이상의 팁을 받는 노동자들의 최저시급을 이 달러 십삼 센트로 고정하는 이른바 팁크레딧 조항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 금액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죠. 이는 우리나라의 이천오 년 최저시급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 미국은 팁을 받지 않은 근로자의 최저시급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팁을 받지 못하여 일반 근로자의 최저시급만큼 벌지 못할 경우 고용주가 차액을 보상해주도록 되어 있지만 이를 지키는 업주는 없다고 하네요. 그러니 홀서버들은 팁 액수에 민감할 수밖에 없겠죠. 원래도 상대적으로 높았던 미국의 팁을 최악으로 만든 계기는 팬데믹입니다. 방역조치로 인해 식당이 폐쇄되거나 영업이 제한된 상황에 때마침 인플레이션까지 겹치자 시민들은 외식비를 크게 줄였고 외식업계 전반이 심각한 경영난에 빠지게 되는데요. 팬데믹의 장기화로 높은 물가를 견디다 못한 사람들이 팁 액수를 줄이기 시작하면서 팁 근로자들의 수익도 따라서 급감하게 되죠. 이때 상황을 뒤집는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바로 태블릿을 사용한 전자결제 시스템입니다.
미국인들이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와 갈등을 일으키는 이 팁 결제 화면은 고객에게 이십 퍼센트 팁 이상의 선택지만을 주고 이것이 업계 평균임을 은근히 강요하죠. 팁을 주는 것이 능동적인 행위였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팁을 주지 않는 것이 능동적인 행위로 간주되어 사람들의 죄책감을 자극합니다. 종업원의 얼굴을 마주하고 팁 버튼을 누르는 것에 심한 압박감을 느끼는 대부분의 고객들은 결과적으로 기존보다 십 퍼센트 더 많은 팁을 주고 있다고 하네요. 팁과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인 팁플레이션은 단순히 팁 액수의 증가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가 상승과 함께 전통적으로 팁이 없던 업계까지 이 대열에 합류하는데요. 카페나 배달음식은 물론 테이크아웃, 드라이브스루 주문도 팁을 요구해 전체 팁을 줘야 하는 서비스업은 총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심지어 무인 키오스크에도 팁 화면이 나타났으니 미국인들도 화가 날만하겠죠. 팁 근로자가 아닌 일반 직원들이 요구하는 팁에 부당하다는 목소리가 커져갔고 이미 택시, 호텔, 미용실, 가이드 등 셀 수 없이 많은 서비스에 팁을 내고 있던 미국 사회에서 팁플레이션에 대한 반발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습니다. 단순히 불평에 그치지 않고 이십 퍼센트 이상 팁 부과에 대해 환불을 요청하거나 당당하게 no tip 버튼을 누르는 용감한 사람들도 나오고 있죠. 외식업계에선 이천십오 년부터 이미 팁을 없애기 위한 시도가 있었습니다. 쉐이크쉑의 창업자로 유명한 데니 마이어는 팁을 없애는 대신 가격을 올리는 파격적인 방법으로 체인점을 운영했는데요. 그는 팁 문화가 노예제도로 회귀하는 구식 관행이라고 비판했죠. 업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인 만큼 그를 따라 팁을 없앤 식당들이 생겨났지만 이 실험은 결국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팬데믹이 덮치면서 경영이 악화되자 직원들은 팁 근로자보다도 못한 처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고객들은 음식값이 오른 것에만 불만을 가졌고 차라리 그 차액만큼 팁으로 내는 것이 이익이라고 생각했죠. 조삼모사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네요. 대부분의 식당들은 팁이 사라지면 유능한 서비스 직원을 잃고 고객이 빠져나가는 악순환을 야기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팁으로 많은 소득을 얻고 있는 일부 근로자들은 수익을 포기할 수 없다는 입장이죠. 전문가들은 팁 크레딧을 폐지하는 것이 지금의 변질된 팁 문화를 바로잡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팁 근로자의 최저임금을 일반 근로자와 동일하게 지급하면 과도한 팁 부과가 사라질 것이라는 주장이죠.
여러 주에서 이를 입법화하기 위해 법안을 발의했지만 번번이 의회에서 거부당해 왔습니다. 외식업계를 비롯한 미국인들의 생각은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그런 미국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오십 개 주들 가운데 사십삼 개 주에서 팁 크레딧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워싱턴 디씨 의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팁 크레딧 제거법을 통과시켰고 팔 개월이 지난 칠월 현재 팁 근로자의 최저시급은 팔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금액을 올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일반 최저시급과 같아져 팁 크레딧은 소멸하게 되죠. 워싱턴 디씨의 결정이 다른 주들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팁에 대한 저항감이 높은 지금 육십 년 가까이 유지되어 온 팁 크레딧을 깨고 시민들의 팁 부담을 없애려는 미국의 노력은 결실을 맺게 될까요?